안녕하세요, 호정잉입니다. 오늘은 김장 300포기 하고 온 브이로그 올려볼게요. 이미 할머니랑 사돈 고모님께서 무김치를 담궈 놓으셨더라고요. 뚝딱. 김장 양념입니다. 저희는 모든 재료를 그냥 다 갈아버려요. 그래서 김치가 깔끔해요.
300포기.
배추 300포기를 이미 다 간을 절여서 씻어 놓으셨더라고요. 저기 멀리 보이는 저 배추는 경종 배추라고 한다고 해요. 종류가 다르더라고요. 저희 김장은 주로 트랙터가 없으면 할 수가 없는 스케일이기 때문에 트랙터가 운행 중입니다.
김장이에요, 김장.
트랙터로 먼저 양념을 옮겨줍니다. 여기가 바로 하이라이트예요. 양쪽 테이블 사이에 배추를 놓고 김장을 합니다.
돌려, 돌려.
이모부? 이모부.
지게김장. 이게 뭐예요? 갓? Oh my god. 갓김치.
갓김치랑 파김치를 같이 담아주셨어요.
생일날
반대편 테이블에서는 바로 배추김치 김장을 시작했어요. 가운데에 양념장을 가득 퍼놓고 배추를 옮겨가면서 하나씩 해서 통으로 바로 넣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파서 못 갔대.
잤냐 안 잤냐. 서희가 나
생일상이었네. <laughs>
생일상이 아니지. 우리 오빠들이 밥 챙겨온 거 내 생일 언제 그렇게 밥 먹었으면 먹지. 난 안 먹는데 그게 당신이 샀어.
더 맛있었겠네. 삼촌 사서. 음식 쏟아 탔어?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며 김장을 합니다.
잘랐으게 뭐라 하지 마.
그래. 또.
이제 내년에는
오, 예쁘다.
예쁘다.
배추 색감 봐. 너무 예쁘다, 근데.
아휴,
색깔? 배추에 단풍 들었네.
째까는 게 이런 째까는 게 좋구나. 다 먹기에는 하나씩.
고춧가루로.
이후부터는 저도 바로 김장을 해야 됐기 때문에 영상을 찍지 못했습니다.
뒤에부터 하는 게 더 빨라요. 앞에부터 하는 게 이렇게 안 하고
여기다 같이 담을까?
아니야, 아니야. 가지고 담지 마. 같이 비닐봉투에다 좀 담아. 내 말대로 하세요. 왜라 묻지 말고.
네라고만 해. 왜가 아니고 네.
집에서 바로 먹을 김치도 버무려줍니다. 저희 민트가 응원을 왔어요. 으, 귀여워.
왜?
그렇게 왜 엉뚱한 데로 치는 거지, 반대로 치게.
아이고 예뻐.
김장김치를 담갔으니 점심은 김장김치와 함께 보쌈, 청국장, 쌀밥 이렇게 해서 밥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늘 애들 썼어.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호정정잉.